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시스템은 가격대가 어마무시한 사양의 시스템인데요. 일반인이 사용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시스템이 아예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전문가용 워크스테이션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라이젠 스레드리퍼 3990X 리뷰를 했었죠. 그 리뷰에 사용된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인 환경에서 사용할 만큼의 그런 사양이 아니에요. 일단 CPU 같은 경우는 3990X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64코어에 128thread를 탑재한 무시무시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프로세서이죠. 3D 애니메이션 작업이라던가 3D tool 작업, 도면 작업, 영상 렌더링 작업, 이러한 전문적인 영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서입니다. 어마무시한 CPU의 성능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MSI trx40 크리에이터 모델입니다. 무시무시한 전원부를 기반을 하고 있는데 64코어에 128thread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확장 슬롯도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시스템을 구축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확장 장비들이 연결이 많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장비들과의 호환성 역시 가능한 고가의 보드가 적용이 되었고요. 메모리 같은 경우는 G스킬 TRIDENT Z RGB 메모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8기가가 총 8개고요. 64GB 용량의 25,600, 3200MHz clock의 메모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64기가 혹은 128기가, 256기가까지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환경에 맞춰서 메모리를 구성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웨스턴 디지털사의 SN750 500GB NVMe SSD를 적용을 했는데 SSD 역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용량만큼 구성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드디스크 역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용량만큼 구성하시면 되고, 그리고 RAID 기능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빠르게 읽기 쓰기가 가능하고요. 혹시 대용량 파일들을 많이 읽고 쓰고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용량 SSD를 RAID 구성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RTX 2080 슈퍼가 장착이 되었는데 그래픽카드 역시 사용자의 환경에 맞춰서 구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E급이 되면은 쿼드로 그래픽카드도 많이 생각을 하세요. 혹은 이제 그래픽카드를 두 장을 사용하신다거나 시스템을 구축하시는 용도에 맞게 그래픽카드를 쿼드로 혹은 RTX 2080 Ti 혹은 GPU의 성능을 많이 쓰지 않는다, CPU 연산을 주로 하신다 라고 하시면 라데온 계열의 그래픽카드를 장착하셔도 되니까 시스템 사용 환경 목적에 맞게 구성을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시소닉사의 1000W 80 플러스 골드 효율의 파워 서플라이가 적용이 되었고요. 쿨러 같은 경우는 NZXT KRAKEN X73 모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CPU가 64코어에 128thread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CPU 자체가 발열을 굉장히 잘 잡은 편이에요. 일체형 3열로 일단 어느 정도 소화가 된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고요. 뭐 오버클럭을 한다던가 이런 거는 좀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80% 정도의 로드가 걸렸을 때 all core가 동작하는 속도는 3.8GHz에서 3.9GHz, all core full load가 걸리지 않은 상황이라면 4.0GHz까지 부스트가 터집니다. 이건 일부 코어가 터지니까 이 부분은 사용함에 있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워낙 고성능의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시스템 내부에 발생하는 발열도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팬 같은 경우는 lianli사의 BORA 디지털 쿨러가 3팩 총 3개 해서 9개가 구성이 된 상태고요. 라디에이터 쿨러 같은 경우는 후면에 번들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총 12개의 쿨러가 장착되어 있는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제가 많이 소개해드렸죠. 이런 고성능 시스템의 냉각효율 부분을 만족할 수 있고, 그리고 하드디스크 확장성도 굉장히 괜찮은 lianli 511D XL이라는 화이트 케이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 시스템 갖고 뭐 게이밍 테스트 이런 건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성능 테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3990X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말도 안 되는 CPU 약 500만원에 달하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CPU가 탑재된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다음 시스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문의 및 구매 같은 경우는 양컴 홈페이지, 카카오톡, 매장 방문 혹은 유선 상담을 통해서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